Analyzing data.
왜 문이 닫힘? 뭐임? 응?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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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왔어 뭔가 왔어 뭔가 왔어 뭔가 왔는데 진짜 왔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흙금 인사드리겠습니다. The Evil Within The Assignment 한번 계속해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여기 왔던 곳이 거기네. 아니 왔던 곳이란다. 내가 깨어난 곳이 거기지. 그 뭐냐, 그 주사 꽂는 그곳인데 여기 안에 뭐 있는 거 아니? 뭐 없음. 뭐임? 저기 막혀있는데? 뒤로 가는 건가요? 에헤. 야씨, 좀 여기 약간 의료시설 같은데 뭐 왜 이렇게 지저분해? 여기고만. 어이구, 뭐야 이게? 오, Flashlight. 손전등 딸깍딸깍.
What's going on?
Q로 껐다 킬 수도 있고요.
Where did everyone go?
집중시킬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나중에 올게요. <laughs> 아, 여기에 뭔가 있네. 건너편에 뭔가 소리가. 여기 누구 계신가요? 저기 앞에 뭔가 시체 보이고, 위에서 봤을 때는 딱히 뭐 없어 보이는데 말이야. 그치? 예? 야, 너 살아있지? 오케이, 확인 사살. 한번 만지면은, 야, 너 살아있냐? 아, 오케이, 죽어있음. 오케이, 없고. 야, 너 살아있니? 딱히 없고. 야, 이렇게 약간 이 뭐라 해야 돼, 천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거 왜 이렇게 무섭냐? 마음에 안 들어. 오케이, 너도 죽어있어. 후. 이거 뭐야? 어? 아, 홀드 키.
오픈. 세상에. 야, 이러고 다친다고요 이게? 야, 보안이 여기 대체 뭘 숨기고 있길래. 어? 여기 앞에 뭔가 사람이
Hey!
쫄아있네요? 뭐야? 잠겨있고 위에 뭐 피가 뚝뚝 떨어지냐? 여기를 어떻게 가는 거지? 아, 여기다.
Locked from the inside. Maybe there's another way in.
아, 딱 봐도 여기 다른 길이라고 여기 알려주네. 오케이. 야, 쟤 쫄아있는 소리. 어이? 뭔 소리야? 에? 뭐야?
Please.
어?
No. No.
에? 에? 아! 어, 불 켜짐. 세상에, 쟤 뭐임? 에? 볼 수 있나? 볼 수 있다. 시체. 에? 에? 안녕하세요. 아! <laughs> 와, 야, 얘 뭐야? 에?
Oh shit. What could have done this?
으아, 아, 야, 개 무서워. 미쳤다, 씨. 이거 어떻게 하냐? 아, 문이 열렸네. 아, 문이 열려갖고 이렇게 갑자기 파란색 불빛 들어옴. 원래 빨간색이었는데. 뭐야 여기 physical plant, office area, reception. 뭔지 모르겠네. 결국에는 여기로 가야 되는 거네요? 야, 너 살아있니? 죽어있니? 너 살아있는 것 같다? 어? 우와! 깜짝이야, 씨! 야, 하이힐 미쳤어. 역시 하이힐.
I'm afraid that the fragile mental state of the subjects are limiting our studies.
231번의 기지상 피험자의 나약한 정신상태가 연구를 저해하는 게 아니는지는 우려된다.
Mobius wants us to move past beacon patients and onto more stable people.
메비우스에서는 정신병자가 아닌 보다 안정된 실험체를 원한다.
They want to get STEM closer to its intended use.
스템을 본래 의도대로 사용하고자 하는 것이다.
Would they see the world in the same way?
멀쩡한 이들이 그 세계를 마주할 수 있을까?
Would a sane mind weather the psychically draining experience?
제정신을 유지한 채로 육체를 짓이기는 고통을 이겨낼 수 있을까? 오늘도 꿈을 꿨다.
I had that dream again.
스스로 스템에 발을 들이미는 꿈을.
I entered this STEM myself.
뭔 소리야? 어쨌든 예, 모르겠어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피 뚝뚝 떨어졌었는데, 그치. 아, 여기 위로 올라갈 순 없나요? 앞으로 가야 되는 겁니까? 앞에 뭔가 소리가. C 은폐하기, 은폐 이동, 훔쳐보기. 모퉁이와 낮은 장애물을 몸을 숨기십시오. 벽면을 따라 움직이거나 모퉁이 너머를 훔쳐보고 적을 유인할 수 있습니다. 응? 주의 끌기. 은폐한 상태에서 키드먼이 위치한 방향으로 적을 유인합니다.
Over here.
아, 이렇게. 아, 유인해서 뭐 지나갈 수 있는 건가? 진짜 쓸모 없을 것 같아. <laughs> 굳이 엄폐를 해야 되나? 뭐가 레이더가 잡히네요? 야, 너냐? 아, 오케이, 너 아니고. 아, 소리가 들리네. 위인가? 뭐 어디야? 아, 저기다. 어? 어떻게 하더라? 엄폐하고 불러야 되나?
Hey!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저 어디가, 뭐야 뭐야 뭐야. Easy. 어? 어? 야, 왜 너 왜 돌아가? 야, 왜 너 왜 돌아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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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제자리에 서 있으면 체력이 최대치까지 회복됩니다. 숨거나 은폐한 상태. 뭐라고요? 어쨌든 가만히 있으면 체력이 찬다 그 말이죠. 뭔가 있네요. 아, 박스 헤드다. 아, 이거 딱 봐도 지문이 남아있는데? 지문? 지문이라 해야 돼? 이거 핏자국. 이건 뭐 쉽지. 보통 진한 게 맨 처음이고, 그쵸? 맨 처음이고 진한 순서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런 거 상식이죠. 편지 조각. 에? 아이템 키 어떻게 봄? 아이템 키 뭐야? 오케이 오케이. V키. 아, V키구나. 딱히 안 되네. 응? 아, 락커다. 여기 숨을 수 있어요. 대체 아무도 없는데 왜 숨을 그렇게 헐떡헐떡 거리는 거니? 무섭잖아. 확대 축소. 오케이, 나갑시다. 야, 이블리디 너무 어려워. 지도 있다, 지도. 응? 잠깐만 비켜봐. 아, 비켜봐. 오피스. 내 위치가 여기고. 어허. 아씨. 밀 수가 있네, 이거.
아, 여기로 앞으로 가는 건데 잠깐만. 왼쪽으로 가는 길도 있고 앞에 오피스 있고 약간 숨겨진 통로가 있나요? 개구멍? 그쵸. 근데 잠깐 저기 건너편에 뭔가 그르릉 으르릉 거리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아, 리셉션으로 가려면 저기로 가는 거구나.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Open. Hello. 어? 아, 앞에 있네. 아, 이렇게 앞에 사람이 있었거든요. 여기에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냥 짐승이지. 이렇게 아이템 있는지 봐봅시다. 여기에도 룸이 있었는데 없네요. 그렇다면은 던져서 주입 끄기가 있고요. 오케이, 지금 앞으로 쭉 가면 되겠죠? 아, 막혀있네. 그렇다면 아까 오른쪽에 개구멍 있었으니까 여기죠? 막혀있어 거기, 그치? 오케이. 후! 그 다음에 내 기억 속에서는 오른쪽이랑 왼쪽 길이 있는데 앞에는 두... 에? 왜 나왔어? 다시 들어가. 아, 나 훔쳐보려 했었는데 여기 앞에 방 두 개 있고, 그치? 야, 훔쳐보기 했는데 왜 대체 나오는 거지? 뭐야 이건? 아, 오케이. 닫아 닫아. 오케이. 후, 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후, 오케이. 숨쉬어 숨쉬어. 오야. 하, 나 원래 이렇게 약간 좁은 곳 싫어하는데 왜 이렇게 좁은 곳이 왜 이렇게 좋지 여기? <laughs> 오케이. 어? 뭐야? 감지가 된다고? 전화 소리 뭐야? 아, 이거다. 누가 오나? 아하. 아, 지금이다. 야야야야, 들어가면 어떡해, 들어가면 어떡해. 아, 저 문도 잠글 수 있나? 바깥에서? 오케이, 지금. 어? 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이 멍청아, 야, 이 멍청아, 너 거기서 뭐해? 야, 이 바보야. 에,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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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어떻게 빠져나오려고? 설마 나오겠어? 응, 아, 그래, 그래. 너 거기 가만히 있어라. 그래, 그래, 그래. 아, 막혀있고. 그러고 보니까 저기 왼쪽에도 뭔가 있었었죠? 리셉션으로 가는 길이었죠, 저기가? 응? 없다. 아, 뭔가 잠겨있어. 뭔가 아이템 같은 게 필요할 것 같은 카드키 같은 게. 세상에. 아, 그렇다면 내가 아니요, 카메라. 카메라 대체 뭘 보고 있는 거니? 저기 있네요? Lock room? Lock room? 설마 문 따져 있는 거 아니지? 아, 잠겨있네요. 그쵸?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잠겨있어요. 그래, 너 가만히 있어라 거기. 대체 뭐가 흘러나오고 있는 거야? 응? 아, 잠겨있다. 오픈! 야, 개 무섭다. 미쳤다. 딱히 뭐 없고요. 아, 쭉 누르면 나오고. 아씨, 깜짝아. 사무실 보안카드. 메비우스 조직원들이 소유하는 보안카드입니다. 이전 주인의 피가 말라붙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에? 야, 뭔가 너 들어올 수가, 너 들어올, 어. 야, 쟤, 나 여기, 나 본 거 같은데, 너, 야, 너, 나 들어가는 거 봤잖아. 그치? <laughs> 봤지? <laughs> 어, 아. 여기 없어요. 여기 아무도 없어요. 없어요. 야, 얘는 맛없어서 먹다 버림. 야, 너 불쌍하다잉. 진짜 불쌍해. 먹다가 버렸어. 야, 너는 열심히. 그래, 너 그냥 거기 가만히 있어라잉. 알았지? 없죠? 하...
걔 어디 간 거지 대체? 아까 뭔 소리가 났었는데. 오픈. 하... Save point. 응? 뭔가 어씨 깜짝아. 아씨 깜짝아. 앞에 뭔 소리가.
Agent status terminated. Authorization invalid.
해고가 됐다고? 야, 너 벌써 잘렸어 너.
Terminated. Maybe I can force it open with the computer.
해고가 됐다고? 너 잘렸는데? 아, 컴퓨터 요건가요? 아,
Analyzing data.
왜 문이 닫힘? 뭐임? 응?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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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뭔가 왔어 뭔가 왔어 뭔가 왔어 뭔가 왔는데? 진짜 왔는데? <laughs> 어? 어? 오.
That thing used its light.
길게 눌러서 집중시키기 하면은 열려라 참기가 되나? 야, 저기로 가야 돼? 그냥 요거 까면 안 돼? 아씨, 아니야. 딱 봐도 괴물이 저기로 들어갔는데 여기로 들어가서, 에? 문이 열어서 가야 돼? 굳이? 응? 이거 그거잖아. 그래, 키드먼이 갇혀있던 곳. 갑자기요? 여기 뭔가 사람 얼굴이, 응? 사람 얼굴 같은 게 보이는데?
아닌가? 어. 오씨. 어이!
If the system is activated, you'll hear a high-pitched noise.
아씨.
From then, we can't do anything to help.
What's gonna happen to me?
All I can say is that it'll be unsettling, but Leslie will be in there with you. You'll need to find it.
This is from before. Leslie. Is he really here?
레슬리가 근처에 있다고? 딱 봐도 여기로 가는 건 아니고. 아니, 왜 이렇게 얼굴 형상이 보이는 거야? 내 눈에만 그러는 건가요? 아, 여기 열린다. 자동문 개쩔어. 약간 삐걱삐걱거리지만 고마워. 야, 이 문도 열어주고 고맙네. 어, 저기 있다.
Leslie is here. Okay, I gotta get to him before anything else does.
어디로 가야 돼? 여기가 그 임노 받았던 곳이고 내려가야 되는 거네 결국에는. 라운지, 아, 라운지로 가야 하는 거구나. 그치? 여기네요. 그렇다면 어, 아, 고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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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야, 고양아, 너 뭔가 약간 인상이 약간 더러워졌다? 어, 그래 그래. 어? 왜 빛나지? 이거 뭐야 이거? 아, 조명이구나. No smoking. 세이브 납시다. 고양이 세이브. 오케이. 뭐 이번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길. 그럼 이만.